마켓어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마켓어스는 인플루언서와 광고주 둘로 나눠져 있습니다. 우선 광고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광고주 메인 페이지에서는 인플루언서와 광고 캠페인 후기 확인이 가능합니다. 캠페인 신청을 위한 견적 문의도 가능합니다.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My page로 들어가면 진행 중인 캠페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캠페인 페이지에서는 캠페인의 카테고리, 성별, 최소 팔로워 수와 함께 신청 인플루언서의 영향력 점수에 따른 랭킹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캠페인은 신청한 인플루언서가 없군요. 그렇다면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인플루언서 페이지에서는 등록된 캠페인들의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뷰티 인플루언서 계정으로 로그인하겠습니다. 카테고리, 성별, 최소 팔로워 수로 필터링된 캠페인만 신청 가능합니다. 캠페인 신청을 해보겠습니다. 캠페인 신청을 하면 my page에도 신청한 캠페인이 뜨게 됩니다. My page에서는 캠페인뿐만 아니라 AI가 분석한 인플루언서 계정의 리포트를 볼 수 있습니다. 인플루언서의 기본 정보와 영향력 점수입니다. 딥러닝 모델로 분석한 광고 댓글 유형 카테고리 분석 그래프입니다. 진짜 가짜 팔로워와 진짜 가짜 팔로워 댓글 그래프입니다. 인플루언서 계정에 2회 이상 방문한 단골 댓글과 단골 좋아요 분석 그래프입니다. 좋아요 변화율 그래프입니다. 요일별 시간별 포스팅 성향 그래프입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반응 그래프입니다. 다시 로그아웃을 하고 광고주 계정으로 로그인하겠습니다.
히로린이라는 인플루언서가 신청한 캠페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청이 잘 되었습니다. 목록에서 랭킹과 영향력을 보고 마음에 드는 인플루언서를 매칭하겠습니다. 매칭이 성공적으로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매칭된 뷰티 인플루언서의 리포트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히로린이라는 인플루언서가 신청한 다른 캠페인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리포트뿐만 아니라 아이디를 클릭 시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연결도 가능합니다. 이제 광고 매칭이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page에서 확인해보면 매칭된 캠페인과 신청한 캠페인이 잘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플루언서와 광고주 공통 기능인 해시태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맛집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AI가 분석을 한 뒤에 맛집과 유사한 해시태그와 추천 해시태그들이 뜨게 됩니다. 추천 해시태그를 통해 인스타그램의 게시물 도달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OOTD로도 검색을 해보면 패션과 관련된 해시태그가 잘 검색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상 마켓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